이번 영상에서는 디자인 탭을 살펴보겠습니다. 테마 그룹에서는 사용자 지정 테마 활용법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기본 테마 활용은 비추천입니다. 자신이 직접 만든 테마를 저장해두고 새로운 문서를 작성할 때 적용하면 작업 시간을 상당히 절약할 수 있습니다. 즉, 테마를 저장해두면 매번 서식을 적용하느라 고생할 필요도 없고 자신이 만든 PPT 서식에 대한 아이덴티티도 가질 수 있습니다. 많이 사용하는 서식을 미리 테마로 저장해두고 문서 작업 때 활용해보기 바랍니다. 테마에는 슬라이드 마스터에서 테마 색상 차트, 글꼴, 개체 틀, 배경색, 각 콘텐츠 레이아웃 등의 틀을 미리 설정해줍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는 앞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보기 탭에 슬라이드 마스터를 누르고 들어가면 됩니다. 테마를 다 설정했으면 테마 편집 그룹에서 현재 테마 저장을 해줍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를 나와 슬라이드 편집 화면에서 디자인 탭을 선택합니다. 테마 그룹의 드롭다운 확장 버튼을 누르고 아래의 테마 찾아보기를 선택합니다. 참고로 저장한 PPT 테마 파일은 확장자가 THMX이고 저장 폴더는 아래 더보기에 있습니다. 방금 저장한 테마는 이렇게 테마 선택 목록에 바로 표시됩니다. 커서를 대고 있으면 테마 파일의 이름도 표시됩니다. 새 PPT 파일을 만들 때 이 테마를 클릭만 해주면 바로 테마가 적용됩니다. 디자인 탭 적용 그룹에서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면 글꼴과 색 테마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글꼴과 색 테마를 지정하게 되면 새 프레젠테이션을 만들 때마다 테마 글꼴은 맑은 고딕으로 되어 있고 테마 색상 차트도 기본 오피스 테마로 되어 있습니다. 확장 드롭다운 버튼을 누르고 글꼴을 선택하면 글꼴 사용자 지정이 아래쪽에 있습니다. 팝업 창이 뜨면 여기서 테마로 쓰고 싶은 글꼴을 지정하고 저장하면 됩니다. 영문 본문과 제목, 한글 본문과 제목, 이렇게 총 4가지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장을 누르고 홈 탭 글꼴 그룹에서 글꼴 상자를 열어보면 기본값으로 주어진 맑은 고딕 폰트가 사라지고 새 테마 글꼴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그러나 새 프레젠테이션을 열면 다시 맑은 고딕 글꼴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번 새 프레젠테이션을 열 때마다 이렇게 테마 글꼴을 설정하는 것은 번거롭고 시간 낭비입니다. 디자인 탭의 적용 그룹, 확장 드롭다운 버튼을 클릭하고 색을 선택하면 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다양한 테마색 그룹 창이 나옵니다. 맨 위에는 사용자가 지정한 테마색이 있고 그 밑에는 오피스라고 해서 기본적으로 파워포인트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테마색들을 볼 수 있습니다. 테마 글꼴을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넣어두고 사용하는 것도 효율적입니다. 옵션에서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가서 명령 선택 항목에서 디자인 탭을 선택해줍니다.
아래에 있는 명령어에서 테마 글꼴을 선택하고 가운데 추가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오른쪽에 테마 글꼴이 들어갑니다. 확인을 누르고 나와 빠른 실행 도구를 보면 테마 글꼴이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걸 눌러서 테마 글꼴을 선택하면 기본 맑은 고딕이 바뀌게 됩니다. 디자인 탭 오른쪽에 있는 슬라이드 크기도 꼭 익혀두어야 합니다. 슬라이드의 가로 세로 방향과 슬라이드 크기, 슬라이드 페이지 시작번호 등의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최대화는 슬라이드만 크기가 변경되고 슬라이드 안에 있는 개체는 원본 크기 그대로 유지되는 것입니다. 맞춤하기는 슬라이드 크기에 비례하여 개체도 같이 바뀌는 것입니다. 참고로 그림 등 개체 자르기 명령에서의 비율 조정이나 크기 조정과는 다른 것입니다. 간혹 혼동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